뭐 석가래하고 석가래하고 개화 같은 건 다 어떻게 해왔어요? 이 대들보가 다 버티고 있는 거예요.
대들,
거의 중심이요.
근데
대들보가 있어야
그렇죠. 중심 너 잘한다.
근데 대들보가 이게 중심인데 여기를 받쳐 대- 대들보를 받쳐주는 것도 더
그렇지. 아, 이거, 이거, 이제 대들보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.
그 대들보를 받쳐주는 거가 대들보를 받쳐주는 기둥도 더 무거워야 될 것 같은데.
그게 대들보가 받쳐주는 거예요. 그렇죠. 아, 그것도 또 대단하죠. 현상은 안 되죠.
이 양쪽에서 지금 받쳐주고 있는 거죠.
네.
기둥이. 기둥이 받치는 거죠.
기둥이 받쳐주는 거죠.
어.
이 벽이 아니고.
네. 지금, 지름도 엄청 크잖아요, 이게.
아,
그럼 만약에 대들보가 부러지잖아요.
네.
그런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부러질 리가 있나요? 부러지지 않게끔 다 알아서 다 하는 거죠.
아니 근데 옛날에 우리가 제가 십이 년 전에 옛날 집을 수리하는데 금이 갔다더라고, 대들보.
아, 그것은, 그것은 현찮게 그 너무 약한 걸 냈기 때문에 부러지는 거지, 절대로 대들보가 부러진다는 말은 없습니다.
음. 아, 그 이 대들보가
그게 대들, 대들보는 그 집의 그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, 그럼요?
약한 게, 약, 그렇죠. 약하게 써서 그래요.
이거 이, 이거 이거 이거를 대들보라 할 수 있는 건가요?
네.
이거, 이거 보잖아요. 이거 큰 거. 큰 거 이게 대들보죠?
어. 아, 이게 이 지붕의 무게를 지탱해 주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
예, 예.
음.
이 개화도 엄청납니다. 이 흙이 몇 차례 갔어요.
음. 그러면 선생님 서까래가 저게 서까래인가요? 그죠? 저거.
네, 네.
저게 서까래죠, 저거.
네.
그러니까 지금 이 대들보가 이게 이 서까래는 그럼 무슨 역할을 하는 거예요? 건축.
석가래는 개화를 올리자며 석가래 없으면 안 되죠.
아, 기와를 올리기 위해서 서까래가 있어야 되는 거고, 대들보는 그렇죠, 그렇죠.
그렇죠. 석가래 없으면 개화를 올릴 수가 없잖아요.
음. 그러면 그 집에 대들보를 없애면 집이 무너지는 거네요.
아, 대들보 없으면 안 되죠. <laughs>
아니 왜 그러냐면요, 우리 집에 시골집 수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 벽을 털라고 하는데 그 대들보가 만약에 그게 벽에 올려 있으면 그 벽 털면 안 되죠.
안 되죠.
큰일 나죠.
큰일 나죠. 확 무너지는 거죠.
어, 안 좋은 서요?
음, 그럼 그게 손대면 안 되네요.
맞아요. 네.
왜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집.
내가 언제 한번 가봐야 되겠네. 어떻게 고치려고.